지금 이 앵글 밸브가 온수, 저쪽 보면 냉수, 응?
네.
이렇게 있어요.
온수 올라온 라인, 냉수 올라온 라인 두 라인 있죠.
예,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이제 온수 올라온 라인이네.
그런데 그렇죠.
따뜻한 거 보니까.
예, 두 개 밸브가 있는데 냉수는 괜찮은데 예, 따뜻한 물에 나온 이 온수가 있잖아. 이렇게 물이 셀까? 이것은 물이 사용을 하면서 또 식었다가 또 따뜻해지면서,
수축 팽창을 많이 하는 거래요.
그렇죠. 따뜻한 물을 그 사용하는 쪽에서 항시 사고가 난다. 이런 그 취지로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에, 우리가 봐, 보고 나서 진단을 할 때 한번 고쳐보고 나서 앵글 밸브에서 그 기능이 완전히 상실이 되면은 지금 이렇게 보는 것 같이 새 앵글 밸브로 갈아야 되고, 또 수리를 해가지고 어, 고쳐지면은 연장을 할 수 있다는, 수명 연장을 할 수 있다는 것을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그러면은 이것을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두 가지 그 나사가 있는데 먼저 이놈을 한번 어, 위치,
이거 수도 안 잠가도 돼요?
예, 안 잠가도 됩니다.
네.
자, 이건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이 나사.
네.
아, 자, 이것은 지금 우리가 착각을 했는데,
네.
이 밸브는, 아, 앵글 밸브 지금 이렇게 잠가도 물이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에, 다 됐다는 소리예요.
아, 네.
소장님, 이걸 갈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지금 물이 이렇게 계속 잠가도 물이 나온다.
아, 모르시.
그러면 여기서 고장이 났든지 저 위에서 고장이 났든지 둘 중에 하나가 고장이 났어요.
네. 네.
제가 와서 지금 이렇게 해보니까 요 위에서 고장이 났어요.
네.
요 위에서 고장이 나가지고 요 밑에서 고장이 난 것처럼 보입니다.
네.
작업을 하려면 이렇게 잠가 놓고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네.
이걸 못 한단 말이에요. 여기가 고장이 나가지고.
네. 네.
그러니까 오늘은 여러분 작업을 해서 고장하고 요 위에 지도 해가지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네요.
네. 네.
자, 그러면 전부 준비해 갖고 와야 돼요.
네. 네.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빼고, 예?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이고, 요거 전부 다 문제가 있어. 요것도 요, 그, 요 볼트가 빠져가지고 흔들흔들하고 이쪽에도 그, 그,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요거 요 큰 사고 나요. 잘못하면. 요것도 싹 교체.
물 그 개폐를 해주는 거예요. 개폐. 발부. 말 그대로 발부. 아, 됐어요. 이대로 해놓고 그냥 잠가버려. 아, 요것은, 아, 요것도, 아, 요것은 필요 없겠다.
그것도 빡빡하지?
응?
그것도 빡빡해, 어디.
음. 오늘은 그 어느 아파트에 지금 그 세면기가 전체적으로 지금 고장이 나가지고 완전하게 고치는 것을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신고를 받고 왔는데 물이 이렇게 안 내려가고 이것도 작동이 안 되고, 그래서 예, 보시다시피 요 밑에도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것을 그 이렇게 다리를 어, 풀 때는 항시 이 세면기를 있잖아요. 약간 올려 주시고 이렇게 풀면은 가볍게 어, 풀어 나옵니다. 아, 또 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배수구가 어, 탈락이 됐어요. 탈락이 됐다는 것은 오래 쓰다 보니까 이 나사 부분이 금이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물이 새잖아요. 지금 이게 이 부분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거 물 있잖아. 개폐기를 해, 해주는 이 개폐기 팝업이라 그러죠. 네, 이것도 어, 이미 다 오래돼 가지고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요. 우리가 손잡이 이렇게 보면 물요 개폐 이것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것도 안 되고, 그래서 아, 밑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빠지는데 너무 녹이 나가지고 빠지질 않네요. 자, 먼저 이 세면기를 그 완전히 있잖아요. 어, 뜯어 가지고 분해를 싹 한번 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어, 앵글밸브 물이 나오니까 이렇게 에, 잠가야 되겠죠. 자, 앵글밸브는 이 고압호스하고 연결이 됐기 때문에 항시 여기를 잠가 놓고 작업을 해야 된다는 것을 어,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리를 하다 보면은 이 한 가지만 고치러 왔는데 다 이렇게 다른 부위도 이렇게 고장이 나고, 그래가지고 이것을 갈 때 소비자들께서는 한 가지만 이렇게 무엇을 그 고치려 생각하지 말고 조금 저 노화되고 그런 그 부분이 있으면은 갈 때 한 번에 싹 어, 가는 것이 현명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자, 이것도 고장이 나고 물이 이렇게 흘리죠. 자, 이것도 떨어졌네요. <laughs> 다, 다 고쳐야 될 것 같네요. 이물질도 많고. 자, 여기, 여기요. 요 P볼트라는 건데, P볼트. 어, 어, 이것도 전부 너무 오래돼 가지고 P볼트 세면기하고 브라켓하고 고정을 해줄, 아니, 잡아주는 거 힘을. 자, 이렇게 되면은, 자, 한번, 아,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요거 설명 한번 해주세요. 이 설명 하나씩.
그렇죠.
네.
이것이 지금 음, 고압 보수, 그 다음에 음, 아까 물 내리는 거 있잖아요. 고정핀. 자, 이렇게 빼고, 어, 또 여기 넣을 거 빼고. 자, 이런 것이 전부 다 망가졌어요. 오래되니까. 그래서 이것을 전부 새 것으로 교체를 한번 해보려고 지금, 어, 싹 분해를 해야 되겠네요. 자, 자, 이것도. 어, 소장님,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뭐 그 좀 파란 거 비스듬히 있잖아요.
이제 녹나가지고,
그렇죠. 이게 누수가 됐다는 거예요. 한 번쯤은.
음, 너무 오래됐으니까 녹, 녹이 나고.
오래됐어요. 음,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빼주고, 이것도 아까, 음, 이렇게. 자, 오늘 한 가지 비춰드릴 것은 이 앞전에도 말했지만은 지금 이 앵글밸브, 예?
네.
여기서 뜨거운 물이 너무 많이 쓰니까 여기서 제 역할을 못하고 한 십여 년 쓰다 보니까, 어, 뜨거운 것이 반복이 되겠죠.
네.
뜨거웠다, 차왔다, 차왔다. 여기 속에 보면은 고무 바킹이 있는데 뭐 뜯어보지는 않아도 여기가 거의 백 퍼센트 있잖아요. 어, 교체할 시기가 넘었다고 봐요. 그래서 앵글 밸브도 갈고 이 세면기는 모든 것을 다 갈아야 될 것 같은 것이 어, 판단이 됩니다. 자, 이 팝업도 어, 풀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 것을 배워가지고 어, 연습을 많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일을 하면서 항시, 어, 차분한 것, 침착, 침착성을 가지고, 어, 일을 좀 하는 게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덜렁덜렁 이렇게 해갖고는 이 벽, 이 도기도 위험하고, 그러니까 항시 차분한 마음으로, 어, 공사에 임해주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것이 이렇게 다 됐어요. 이것이 팝업인데 벌써 이 뚜껑도 나-, 어, 이렇게 망가지고 또 오래 써가지고 이런 데도 녹이 나고 또 모든 것이 다, 어, 기능을 다 상실했어요.
이렇게. 어, 이런 것도 완전히 제거를 해주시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이것이 팝업이란 자재인데요. 옛날에 쓰던 것은 뒤에서 이렇게 잡아당기고 밀고 어, 했는데, 에, 지금 저 신형 팝업은 여러분들도 많이 이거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에? 물이 잠가지고 또 여기는 개폐가 되고 또 이렇게 하고 또 이것도 이렇게 빠져요. 에? 그러니까 물이 그대로 들어가갖고 바로 배수가 되죠.
네, 요걸 사라.
예? 왜 자동 팝업 이거요?
그건 얼마나 갑니까? 네, 시중.
이제 좋은 것은 한 만 원 가고, 중국산은 또 한 오천 원 가고.
네. 네.
소장님, 중국산은 no! <laughs> 쓰지 마세요.
중국산지, 저기, 우리 한국산지 어떻게 알아요?
아, 만져보면 내가 옛날에 이 앞에 동영상에도 무게의 차이, 조잡성 그런 것을 한번 내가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것 같은데, 묵직한 거 이런 거 이런 것은 정품이고, 중국산은 아무래도 보면은 조잡하고 가볍고 어, 이런 것을 어, 염두에 두고 시공을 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음, 음,
자재 선택이라는 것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 자, 그래서 이 팝업을 한번 시공해 보겠습니다. 팝업 시공 같은 것은 쉬워요. 자, 여기 보면은 바킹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상, 하 이렇게 있는데, 어떤 분들은 이렇게 두 개를 깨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절대로 안 돼. 이것을 에, 밑에 부분에다가 시공을 해주세요. 여기도 요 상부에 있는 고무 바킹이 있어요. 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음, 자, 제일 중요한 부분, 이렇게 바킹이 들어가야만이 물이 전혀 새질 않습니다.
고무,
그 다음에 이것이 물렁물렁하니까 플라스틱 와샤라 그래요. 와샤. 예?
예, 그건 두 번째 깨준다.
두 번째, 그 다음에 또 이것으로 이제 본 나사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시공을 하면 됩니다.
예.
자, 이것을 너무 세게 조이다가 이 부분이 있잖아요. 깨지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적당한 힘을 가지면서, 아, 감으로 있잖아요. 아, 이 정도면은 물이 안 새겠다. 이런 것을 어, 어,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면은 물이 안 새겠죠. 또 만져보세요. 단단한 거. 그 다음에 이 고압 호스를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고압 호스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게 저 그 고압호스라는 게 그 찬물 나오고 뜨거운 물 나오고 두 군데 지금 고압호스가 있잖아요.
예.
지금 그 고압호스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것은 십 년 전에, 뭐 십오 년 전에 있었던 것이고, 지금은 고압 호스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응? 자유자재로 나오면서, 아, 이 시공도 아주 좋게끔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와요.
아, 요즘 이렇게 나왔어요?
예.
예, 예.
자, 요거 나사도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돌릴 수 있도록, 또 여기도 이렇게 돌릴 수 있도록 이게 몽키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이게 이 몽키 있잖아요.
그,
이것도 적은 건데 자꾸 요 각이 안 나와서 이거 걸리고, 응? 이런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이 이겁니다.
네.
그래서 따스물도 강하고, 그래서 지금 수전에다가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할 수 있게 만들어놨네요.
그렇죠.
좁으니까 몽키를 한번 걸리니까.
그렇죠. 그냥 이렇게 좀, 좀 선생님 이거 보십시오.
네.
이렇게 누구나 있잖아. 손쉽게, 예?
네.
이렇게 하고, 또 여기서 이렇게 하려면 여가 걸리고 여가 걸리고 있잖아요.
네.
불편상이 많아요.
그래서 저거를 아까 그 까만 걸 해놨구나.
예. 그래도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되면은 사람 손이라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기계를 이용해 가지고 한 번씩, 예, 완전하게 물이 안 새게, 예, 그런 감으로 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깐만. 네, 마무리할. 네. 네.
자, 또 하나 해야 되겠죠? 음, 그것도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돌리고 몽키로 가볍게.
예, 이 세면기 뒷부분이, 예, 고정이 되게 이렇게 실리콘을 한번 해준 것도 좋습니다.
네. 네.
자, 세면기 지금 그 세팅이 다 됐어요.
네.
그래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음. 됐죠? 이게 좋, 예, 좋게 됐어요. 이렇게, 예?
네.
아, 이렇게 세팅이 됐고, 이것도 이렇게 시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결만 하면 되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 여기는 보이니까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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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험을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자, 온수도 좀 틀어졌어요. 자, 틀어졌어요. 자, 냉수도 한번 틀어보고요.
네.
어, 자, 위쪽을 비춰주세요. 자, 여기도, 오! <laughs> 물이 잘 나오죠?
네.
아, 자, 그래서 아까침에 여기는 이거 있잖아요.
네.
마개. 세면기 배수구 마개.
음.
이것도 어, 특허품인데 아주 잘 나왔어요. <laughs> 자,
이, 이거는 이제 이렇게 누르면 되고, 네.
그렇죠. 나가는 거, 잠기는 거.
이거 잠기는 거.
예.
어.
그리고 여기 그 옛날에 이렇게 입던 거, 이런 것이, 예, 단열이 없으면서 다 끝났어요.
네. 옛날에는 이게 여기, 여기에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예. 다 고, 예, 고장의 원인이 되는 것은 다 없, 없애버렸어요. 간편하게. 자, 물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음. 자, 여기는 온수가 나오고, 여기는 냉수가, 찬물이.
자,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한번 물을, 오, 여기 앞에 비춰주세요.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
네.
예? 이것이 오늘의 그 지금 이 앵글밸브 교환, 고압호스 교환, 팝업 교환, 예? 모든 것을 다 교환을 했어요.
네.
그럼 기능적으로 다 됐고, 그 다음에 어느 집에 이렇게 가면은 이 배수구가 일자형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벽으로 들어가는 배수예요.
네.
그래서 지금 옛날에는 이런 자재가 이렇게 써가지고요. 지금 소장님 보시다시피 이렇게 됐잖아요.
네.
여기도 지금 이렇게 다, 저 이거 보세요. 예? 나사 부분이 약해갖고 다 부식돼갖고 예, 망가졌잖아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이게 쇠로 안 만들어요. 쇠는 부식이 잘 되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있잖아요. 이렇게 벽걸이 있잖아요. 팝업이 이렇게 나왔어요.
네.
아, 좋잖아요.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이 키가 아파트마다 전부 틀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놈을 좀 자르고 여기에 맞게끔 하면은 이 공사는 끝납니다.
네. 네.
음. 자, 여기서 월크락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또 여기도 이렇게, 에, 이렇게 냄새도 안 나오, 아, 냄새 제거제가 있어요. 이거 물이 잠기니까.
네.
그리고, 그리고 멀크락도 여기서 해가지고 밑에서 이것만 풀면은 주부들이 자 이렇게 돼갖고, 음, 뭐 쓰레기가 있잖아.
냄새가 안 나겠네요.
이렇게, 예? 뭐 다 맞았다.
네.
그러면 이렇게 팡 때리면은 가볍게 청소가 되잖아요.
청소 걸름망이네.
그렇죠.
네.
냄새 제거. 여기가 냄새, 물이 있잖아. 항시 잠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높이에서, 이 높이에서 한 여기까지 있잖아요. 이 파이프가 들어가거든요. 응?
차이는.
네, 이 속에만 들어가면은 물은 안 새니까. 자, 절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그라인더 사용할 때 반드시 있잖아요. 보안경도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주위에 이 불꽃이 튀거든요.
네.
이런 것도 어, 유심히 어, 안전사고 없도록 해야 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 재질에 대해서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내가 정품을 쓰라고 그랬잖아요. 자, 사, 어, 소장님, 여기도 이렇게 보세요. 정품은 아주 두꺼워요.
네.
이게, 이게 쇠가 내가 들어봐도 무거워.
음.
예, 어, 이런요, 지금요, 좀, 어, 이런 쇠는 아주 그 부식도 잘 되고 이게 약해.
네.
너무 약해. 그러니까 자재를 그, 그 선택할 때, 예, 이렇게 돈을 조금 비싸더라도 이렇게, 음? 스텐, 정품, 또 스텐, 스텐 제품, 이것을, 자, 이 제품을 보면은, 음, 이렇게 속에가 고무가 있어요.
정품. 네. 네, 알겠습니다.
고무가.
네.
예, 이것은 이렇게 해가지고 했을 때 이 주위에 어, 물이 새지 마라. 응?
예.
하기 위해서 이것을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예, 이렇게 예, 눌러야 되겠죠.
고정시키고.
근데 예, 남자분들은 배우면은 다 됩니다. 자, 이렇게 먼저 끼우고 이 고무 바킹도 이, 자, 이 부속이라는 것을 항시 예, 잘 보고 어, 어느 방향에 있는가 이런 것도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예. 어느 방향으로 꼽습니까?
자, 자, 요 위에가 있어요.
예.
그러면은 여기가 어, 지금 이 속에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즉 얇은 데가 얇은 쪽이 안으로 들어가게끔 이 작업도 순서 이게 나사거든요.
네.
자, 먼저 끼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놈을 먼저 맞춰야 되겠죠.
네. 네.
자, 자, 물 방향 이런 것은 예, 여기가 좀 높아야 되겠죠. 그래 이쪽으로 하지.
네.
그리고 여기는 물이 항시 고여 있고, 예, 그래서 자, 이렇게 예, 지금 돌려가지고
네. 네. 음.
시공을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도 꽉 잠그고 좀 밀어주고, 예? 최종 점검은 어떤 것이 되냐? 물을 마음대로 이렇게 사용했을 때 물이 안 새야 되거든요.
네.
이 실험도 해야 돼요. 이거 잠가놓고 물을 좀 담아봐야 돼요.
음.
그래서 예?
그 다음에 하고 나서 뭐,
어디요? 내려보겠습니다. 잘 빠지잖아요. 지금이.
음, 새지 않고, 어, 이 확인을 마지막으로 해야 돼요.
음, 새지 않고. 음. 자, 이렇게 됐고요. 마지막에 여기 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작업이 돼요. 그럼 사장님, 이 앞전에 저 실리콘 있잖아요. 네, 넣었죠? 예? 이 속에?
네, 처음에 부착하기 전에 이제 실리콘, 실리콘 붙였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오늘 하루, 내일까지 지나면은 서로 있잖아.
음.
예, 고정이 되고 물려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